The Luxury Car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인상적인 기계들을 심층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오늘은 스포츠카, 슈퍼카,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세계를 훌쩍 넘어 첨단 군용 항공의 심장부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A 육십사 아파치 가디언, 어패치 가어디언입니다. 이번에는 미군 사양의 Matte Desert Sand, Matte Desert Sand, 아 Flat Dark Gray, Flat Dark Gray로 마감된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항공기가 아니라 현대 전장에서의 지배력을 상징하는 존재이며 첨단 기술, 전장에서 입증된 신뢰성, 그리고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강렬한 외형을 결합한 결정체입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민간도로 위의 럭셔리와 퍼포먼스를 다루지만 오늘만큼은 다른 형태의 공학적 완성도를 감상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인공은 정밀성, 생존성, 그리고 압도적인 능력을 위해 설계된 기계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아파치 가디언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한낮의 햇빛 아래 공군기지에 서 있는 당당한 자태입니다. Matte Desert Sand 색상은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중동, 북아프리카, 미국 남서부 지역과 같은 건조하고 사막 지형에서 지평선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시각적 노출을 줄이는 전술적 선택입니다. Flat Dark Gray 악센트는 디자인의 깊이를 더하고 날카로운 라인, 센서 배열, 무장 pylon의 형태를 강조하며 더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쌍발 로터는 동체 위로 높이 솟아있으며 복잡하면서도 견고한 구조를 자랑하며 뛰어난 기동성과 양력을 제공합니다. 모든 외형은 장식이 아닌 전술적 목적을 위해 설계된 것이며 불필요한 요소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정면에서 바라보면 아파치 가디언이 마치 응시하듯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기수에 장착된 첨단 TADS, PNVS 센서 시스템은 광학 및 적외선 장비를 결합하여 조종사에게 주야간 모두 탁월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하부에 위치한 엠 이백삼십 삼십 밀리미터 chain gun은 분당 육백이십오 발을 발사할 수 있으며 조종사의 헬멧 조준 시스템과 연동되는 포탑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즉, 조종사가 시선을 향하는 곳으로 곧바로 조준이 가능합니다. Matte Desert Sand 마감은 태양빛을 반사하지 않아 적군의 시각 탐지를 최소화하며 기수와 센서 장착 부위의 Flat Dark Gray는 색상 패턴의 변화를 주어 위장 효과를 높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아파치의 복잡한 설계를 더욱 뚜렷하게 볼 수 있습니다.
짧은 날개에는 다수의 hardpoint가 있어 장갑 목표물을 위한 에이지엠 백십사 헬파이어 미사일, 지역 제압을 위한 하이드라 칠십 로켓, 심지어 공대공 전투용 스팅어 미사일까지 장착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업그레이드 패키지는 재장전 속도를 높이고 고속 기동 시 안정성을 강화하기 위해 장착 시스템을 개선했습니다. 넓은 폭의 착륙 장치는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착륙이 가능하며 무기 운용 중에도 균형을 유지합니다. 흡입구와 배기 시스템은 적외선 신호를 줄이도록 재설계되어 최신 지대공 위협에서 생존성을 높입니다. Matte Desert Sand와 Flat Dark Gray의 조합은 다양한 각도에서 기체의 윤곽을 흐리게 만듭니다. 후방으로 가면 강화된 tail boom과 사엽형 tail rotor가 보입니다. Tail rotor는 단순한 조향 장치가 아니라 전투 중 급격한 yaw, U, 기동 시 안정성을 유지하는 핵심 장치입니다. 후방부의 진한 그레이 색상은 열 배출을 가리고 도시나 바위 지형에서 위장 효과를 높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은 tail 구조의 내구성을 개선하여 유지보수 시간을 줄이고 가혹한 환경에서도 운용 수명을 늘렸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군사 작전을 위한 정밀함이 가득한 조종석이 나타납니다. 전후 이인승 구조로 뒷좌석에 조종사, 앞좌석에 부조종사 겸 사수가 앉습니다. 항전 장비는 최신 보잉 브이 식스 미션 컴퓨터로 완전히 업그레이드되었으며 실시간 표적 지정, 항법, 위협 감지에서 더 빠른 처리 속도를 자랑합니다. 조종석 패널에는 디지털 다기능 디스플레이가 배치되어 지형지도, 무장 상태 등 다양한 정보를 표시하며 헬멧 장착 디스플레이, 에이치엠디는 기체 센서와 직접 연동됩니다. 조작계는 격렬한 상황에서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배치되었으며 방탄유리 캐노피는 빛 반사를 최소화해 맑고 안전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A 육십사 아파치 가디언은 향상된 제너럴 일렉트릭 티 칠백 지 칠백일 디 터보샤프트 엔진 이 기를 탑재하여 출력과 연료 효율을 높였습니다. 이를 통해 고온 고고도 환경에서도 더 뛰어난 운용 능력을 발휘하며 최고 속도는 시속 약 이백구십삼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가속력, 상승률, 기동성이 개선되었고 항속거리는 사백팔십 킬로미터 이상이며 공중 급유 시 장시간 작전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업그레이드는 단순히 전투력만 높인 것이 아니라 생존성도 강화했습니다. 최신원 에이알 오십칠 미사일 경보 시스템은 위협 감지 범위를 넓혔으며 자동 flare chaff 발사기로 대응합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은 구조 개선으로 줄어들어 레이더 유도 무기 탐지에서 더 안전해졌습니다. 복합 장갑은 주요 부품과 승무원을 소화기 공격과 파편으로부터 보호해 피해를 입어도 비행을 지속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항공기 애호가의 시선에서 Matte Desert Sand와 Flat Dark Gray 조합의 이천이십육 A 육십사 아파치 가디언은 지금까지 제작된 군용 항공기 중 가장 인상적인 모습 중 하나입니다. 비록 목적은 고속도로 위의 슈퍼카와는 전혀 다르지만 공학적 정밀성, 설계 의도, 그리고 성능 지배력이라는 디엔에이는 동일합니다. 이 기체의 모든 볼트, 패널, 시스템은 임무 수행을 위해 존재하며 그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합니다. 이것은 럭셔리 때문이 아니라 존경받을 만한 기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The Luxury Cars에서 소개한 이천이십육 A 육십사 아파치 가디언 특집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날 운용되는 가장 강력한 공격 헬기의 심층 분석을 즐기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을 눌러주세요. 슈퍼카가 고속도로를 질주하든 전투 헬기가 하늘을 지배하든 저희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세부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